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고슴 TV입니다.
너치 TV입니다. 오늘은 검사 날이 왔습니다.
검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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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사. 자, 비꺼, 비꺼. 죄송해요. 먼저 고슴이부터 검사를 받을게요.
더웠어. 고슴이 너무 뛰어난데 이건 조금만 그래도 탈락이야, 맞지? 너무 무서운 게임이야. 뜬뜬뜬뜬 고징어 게임
됐다.
통과.
통과. 웡.
뜬뜬뜬뜬뜬뜬뜬뜬 뜬뜬.
통과요?
검사를 한다.
<laughs>
이상하군.
뭐가요?
통과다.
아휴, 통과하면서 이상하다고 하는 사람 좀.
이제 그렇지.
이제 도착!
고슴아, 너만 여쪽 초록 의자 있어야만 쉽게 하기 쉽잖아. 초록 의자.
아니거든. 자, 그렇다면
나 초록 의자에 앉아갈게.
안 돼. 네가 분홍 의자 내 거였는데.
그렇다면 난 옆에서 랜덤으로 하나씩.
안 돼.
왜? 그렇다면 나는 그 길에 작게 하겠습니다.
야, 이게 뭐.
크기
야, 충전이 없잖아. 됐다.
근데 하도 하도 너무 작다. 초록 의자가 하기 꽤 쉬운데.
그리고 여러분, 참고로 저희가 편집하는 앱은 캡컷이에요.
근데 지금 물어본 이유가 몰라? 왜야? 너도 모르지? 그냥 말한 거지?
나는 시간 남아가지고. 그리고 저희가 캡컷은 지금 하고 있어요.
캡컷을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이 영상을 찍으면
캡컷 여기 있잖아요.
캡컷 영상 보여줄까요?
그거는 잘 모르겠네요.
그렇다면 이름만 알려드릴게요. 돼지 고스마 이름은 가루쿡이라고 가루를 넣어가지고 물을 몇 스푼 넣어가지고 만드는 게 있거든요. 그것을 한번 유튜브로 했는데 제일 긴 거는 18분짜리 두 영상으로 나눠져 있는데 제일 긴 건 18분짜리, 이 짧은 거는 16분짜리, 그냥 6분짜리예요.
자, 그럼 빨리 통과! 그렇다면 고슴도치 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
고슴도치 TV 좋아요.
안녕!